어느 평범한 화요일, 나는 한 통의 초대를 받았다. 오랜 친구 석진이 흥분된 어조로 메시지를 보내왔다. 그는 주말에 열릴 파티에 대해 말하며 그것이 내가 모르는 친구 부부가 주최한다고 했다. 그런데 이 파티는 단순한 커플 파티가 아니라고 덧붙였다. 누구랑 같이 갈 필요 없어, 진짜야. 이번 파티는 색다를 거야. 너한테 꼭 필요해. 그는 마치 내 마음을 읽은 듯 계속 설득했다. 내 망설임은 분명했다. 몇 달 동안 나는 사회적 모임을 피하고 있었다. 특히 내가 몇 안 되는 싱글 중 하나일 게 뻔한 모임은 더더욱 그랬다. 마지막 연애가 끝난 이후로 나는 공허함 속에서 무기력과 체념의 감정을 품고 지냈다. 하지만 그가 파티에 대해 말하던 방식, 독특한 경험이 될 거라는 숨겨진 약속에 나는 점점 마음이 흔들렸다. 며칠이 지나면서 일부러 생각하지 않으려 했지만 호기심은 점점 커져갔다. 어차피 잃을 게 없지 않은가. 토요일이 되자 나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옷을 골라 입으며 자신감 있는 모습을 연출하려 애썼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야. 거울 속 나 자신에게 중얼거리며 집을 나섰다. 파티 장소는 도시 외곽에 있는 넓은 주택으로 입구에는 은은하게 반짝이는 조명이 초대하듯 켜져 있었다. 도착하자마자 나는 석진과 그의 아내 혜린의 따뜻한 환영을 받았다. 그들은 나를 몇몇 다른 손님들과 소개시켜 주었다. 분위기는 편안했지만 나는 공기 중에 묘한 긴장감과 기대감이 섞여 있음을 느꼈다. 뭔가 더 있는 듯 했지만 아직은 정확히 파악할 수 없었다. 와인 한 잔을 들고 주변을 둘러보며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 내 주변의 사람들을 관찰하다 보니 그들이 커플이긴 했지만 전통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았다. 대화는 가벼웠지만 모두가 공유하는 어떤 비밀 같은 에너지가 느껴졌다. 그때 내 눈길이 그녀에게 닿았다. 그녀는 창가 근처에 서 있었고 겉보기엔 멍하니 있는 듯 했지만 그녀의 자세는 조용한 자신감을 풍기고 있었다. 그녀가 입은 파란 드레스는 우아하게 그녀의 몸매를 돋보이게 했고 귀걸이에 반사된 은은한 빛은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순간 나는 숨이 멎는 것 같았다. 도대체 그녀는 누구일까? 석진이 내 옆으로 다가와 내 시선을 따라갔다. 벌써 지연을 눈여겨봤네. 놀랍지 않냐? 혼자 왔어. 너 참고하라고. 그는 장난기 어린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리고는 나를 남겨두고 자리를 떠났다. 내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지만 평정을 유지하려 했다. 가만히 바라보는 것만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테니까. 용기를 내어 그녀에게 다가갔다. 내가 가까워지자 그녀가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보았고 우리의 눈이 처음으로 제대로 마주쳤다. 그녀의 눈에는 호기심과 신비로움이 뒤섞인 무언가가 있었고 나는 완전히 무장해제되었다.
안녕하세요. 나는 미소를 지으며 말을 꺼냈다. 그것이 자신감 있는 미소로 보였기를 바랐다. 윤석이라고 합니다. 아직 우리 소개받지 못했죠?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응답했다. 그 미소는 내가 다른 사람들로 가득 찬 방에 있다는 사실을 잊게 만들었다. 지연이에요. 그녀는 손을 내밀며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강한 자신감을 느낄 수 있었다. 당신도 커플 파티에 혼자 오라고 설득당했나요? 나는 그녀의 유머러스한 톤에 안도하며 웃었다. 같은 처지네요, 우리. 대화는 예상치 못하게 자연스럽게 흘러갔다. 나는 지연이 여행과 다양한 문화를 탐험하는 것을 좋아하는 건축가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했는데 나도 모르게 그녀의 말 하나하나에 완전히 빠져들었다. 반대로 내가 내 삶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했을 때 그녀는 진심으로 관심을 보이는 듯 했다. 그것은 오랜만에 느껴보는 특별한 감각이었다. 파티는 주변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었지만 마치 우리 둘만의 작은 세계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았다. 가끔 누군가 우리 옆을 지나가며 호기심 어린 시선을 던지기도 했지만 우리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 우리의 시선이 마주칠 때마다 나는 점점 커지는 따뜻함과 무시할 수 없는 연결을 느꼈다. 자정이 가까워지자 주최자는 특별한 활동을 발표했다. 각 손님은 누군가를 선택해 의미 있는 순간을 공유해야 했다. 그것은 이야기일 수도, 춤일 수도, 상징적인 어떤 것일 수도 있었다. 목표는 다른 사람과 독특한 추억을 만드는 것이었다. 내가 생각할 틈도 없이 지연은 장난기 있는 미소를 지으며 나를 바라보았다. 우린 이걸 함께 해야 할 운명인 것 같네요. 그녀는 내 손을 잡고 더 조용한 곳으로 이끌며 말했다. 음악은 은은한 리듬으로 흐르고 있었고 손님들을 편안하고 몰입된 상태로 연결하는 듯 했다. 조명이 벽을 따라 춤을 추듯 그림자를 만들어내고 있었고 향초의 은은한 향기가 와인과 뷔페의 향신료와 섞여 공간을 채웠다. 이 환경은 감각을 깨우고 더욱 친밀한 상호작용을 유도하기 위해 세심하게 설계된 듯했다. 주변에서는 커플들이 평소보다 더 깊은 대화를 나누는 듯했다. 어떤 곳에서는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고 다른 곳에서는 속삭이는 목소리가 들렸다. 서두르는 사람도 강요받는 사람도 없었다. 단지 맥동하는 에너지로 가득한 분위기였다. 사람들은 자신을 발견하고 경계를 탐구하며 어쩌면 그 경계를 넘고자 하는 듯했다. 지연과 나는 더 은밀한 공간으로 자리를 옮겼고 그녀와의 가까움이 내 안에서 무언가를 일깨우는 듯했다. 그녀의 손길은 단단하면서도 전기 같은 떨림을 주었고 나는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각에 휩싸였다. 우리는 조용한 코너의 벨벳 소파에 앉았다. 그 순간 주변 세상은 사라지는 듯했다.
신기하지 않아요? 그녀는 살짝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장난스러우면서도 매력적이었다. 파티가 이렇게 해방감을 주면서도 동시에 이렇게 강렬할 수 있다는 게. 나는 동의했지만 순간 말이 떠오르지 않았다. 그녀가 나를 바라보는 방식, 부드러운 조명 아래 반짝이는 그녀의 눈빛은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지 잊게 만들었다. 그녀는 내 침묵을 눈치채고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는 마치 내가 질문할 용기를 내야만 풀리는 비밀을 감추고 있는 듯했다. 대화가 이어지던 중 주최자들은 작은 봉투들을 나눠주기 시작했다. 각 봉투에는 손님들이 순간을 더욱 재미있고 대담하게 즐길 수 있도록 돕는 제안이 적혀 있었다. 우리가 받은 봉투를 열 때 지연은 낮게 웃으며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운명이 우리에게 뭘 준비했는지 볼까요? 그녀는 부드럽게 종이를 열며 말했다. 그 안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두려움 없이 서로와 나누고 싶은 무언가를 선택하세요. 그녀는 종이를 읽은 뒤 가볍게 입술을 깨물며 생각에 잠긴 듯 보였다. 내가 나누고 싶은 무언가라. 그녀는 몸을 내 쪽으로 더 가까이 기울이며 말했다. 그녀의 존재에서 느껴지는 온기가 더욱 강렬해졌다. 난 항상 눈빛이 가진 힘에 매료되었어요. 눈빛은 첫마디 말보다 더 많은 걸 말해줄 수 있죠. 놀라면서도 흥미가 동해 나는 그녀의 암시를 받아들이기로 했다. 우리는 몇 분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것은 마치 최면에 걸린 듯한 경험이었다. 그녀의 눈빛은 마치 내 모든 생각과 말하지 못한 욕망을 읽고 있는 듯했다. 잘하시네요. 그녀가 마침내 침묵을 깨며 미소 지었다. 하지만 더 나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녀의 도발적인 말은 가벼웠지만 그 안에는 분명한 의도가 담겨 있었다. 그녀는 우리가 가진 연결의 한계를 시험해보고 싶어 하는 듯했다. 우리가 이 활동에 몰입하는 동안 주최자 중 한 명이 샴페인 잔이 든 쟁반을 들고 나타났다. 지연은 한 잔을 들고 내게도 하나를 건넸다. 당연함을 벗어나게 해주는 예기치 못한 밤을 위하여 그녀는 잔을 들어 올리며 말했다. 잔을 부딪히는 순간은 짧았지만 내 상상은 멈출 줄 몰랐다. 주변에서는 다른 손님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도전 과제를 즐기고 있었다. 누군가는 천천히 춤을 추었고 또 다른 이들은 진지한 대화에 몰두한 듯 보였다. 이 파티는 단순히 로맨스나 유혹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람들이 진솔하고 대담하게 순간을 살아가며 자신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자리였다. 지연은 샴페인을 한 모금 마시고 잔을 옆에 두며 다시 나를 바라보았다.
이런 곳에 와본 적 있나요? 그녀는 약간의 암시가 담긴 톤으로 물었다. 진심으로 보였다. 나는 고개를 저으며 아직도 이곳에서 정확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의문스러웠다. 저도요. 그녀는 약간 내 쪽으로 몸을 기울이며 고백했다. 하지만 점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조금 후 음악이 느리고 몰입감 있는 리듬으로 바뀌었고 이는 사람들을 즉석 댄스 플로어로 이끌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춤을 추고 있었으며 서로 가까이 움직이는 모습은 분위기를 한층 더 친밀하게 만들었다. 지연은 장난기 어린 미소를 지으며 내게 손을 내밀었다. 춤추세요? 그녀의 질문은 진지한 의문이라기보다는 도발에 가까웠다. 한번 알아볼까요? 나는 그녀의 손을 잡으며 대답했다. 음악에 맞춰 움직이는 동안 우리 사이의 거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다. 그녀의 피부가 내 피부에 닿는 따뜻함, 어깨에 살짝 얹어진 손가락의 부드러운 접촉, 모든 것이 완벽한 리듬에 맞아떨어지는 듯했다. 그것은 단순한 춤이 아니었다. 말 없는 대화였다. 각 움직임이 어떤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하고 있었다. 지연은 고개를 기울이며 내 귀 가까이로 다가왔다. 이 파티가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녀는 속삭였다. 그 목소리에는 달콤한 유혹이 담겨 있었고 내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음악이 계속해서 공간을 채우는 동안 나는 공기 중에서 다른 에너지를 느꼈다. 지연이 가까이 있었고 우리의 숨결이 거의 동기화되었지만 무언가, 아니, 누군가 우리의 관심을 끌었다. 우아한 자태의 한 여성이 다가오고 있었다. 그녀는 긴 검은 머리카락을 늘어뜨리고 빨간 드레스를 입고 있었는데 그 드레스는 마치 그녀와 함께 춤을 추는 듯 보였다. 그녀의 강렬한 눈빛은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지만 그날 밤 그녀의 목적지는 분명히 우리 작은 공간이었다. 방해해서 미안해요. 그녀는 초대하는 듯 하면서도 도전적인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나리는 합니다. 두 분 사이에 뭔가 특별한 것이 있는 것 같아서요. 지연은 놀라거나 불편해하기는커녕 마치 내기를 받아들이는 듯 미소를 지었다. 나리 씨, 반가워요. 저는 지연이고 이쪽은 윤석이에요. 나리는 계산적이지만 불쾌하지 않은 시선으로 우리를 살폈다. 그녀는 우리 사이의 다이나믹을 파악하려는 듯 보였고 그런 후 자신이 어디에 위치할지 결정하려는 것 같았다. 제가 잠시 합류해도 괜찮으실까요? 이렇게 순간을 제대로 즐길 줄 아는 분들을 만나는 건 정말 드문 일이거든요. 그녀의 톤은 매혹적이었지만 미묘한 진솔함이 느껴져 거절하기가 불가능했다. 지연은 한 발짝 옆으로 물러나며 나리를 초대했다.
물론이죠. 그녀는 호기심 가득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라면 언제든 환영이에요. 나리가 합류하면서 대화의 에너지는 달라졌다. 그녀는 주변 모든 것을 증폭시키는 강렬한 아우라를 가져왔다. 음악, 조명, 심지어 공간의 은은한 향기까지도 더욱 깊게 느껴지게 했다. 그래서요, 나리는 우리를 번갈아 바라보며 입을 열었다. 이 파티의 컨셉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새로운 연결을 열어둔다는 아이디어, 흥미롭지 않나요? 지연은 부드럽게 웃으며 그녀의 멜로디 같은 목소리가 공간을 채웠다. 흥미로운 정도가 아니라 정말 해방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진솔하게 사람들을 만날 기회는 흔치 않잖아요. 나리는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대답을 곱씹는 듯 보였다. 해방감이라 참 좋은 표현이네요. 그녀는 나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윤석 씨는요? 오늘 밤 조금 더 자유로워졌다고 느끼세요? 그녀의 강렬한 시선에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지만 내가 대답하기도 전에 지연이 부드럽게 내 팔에 손을 얹으며 끼어들었다. 아직 적응 중이에요. 그녀는 도발적인 미소를 띠며 말했다. 하지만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죠. 지연의 말에 나리는 더욱 흥미를 느낀 듯 보였다. 그녀는 한 발 앞으로 나와 우리 사이의 거리를 줄이며 말했다. 아마도 그가 이 밤을 더 즐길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었다. 그 다음 몇 분간은 미묘한 시선 교환, 은근한 접촉, 그리고 신중히 선택된 말들로 이루어진 순간이었다. 지연과 나리는 거의 본능적으로 서로를 이해하는 듯 보였고 서로를 보완하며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다. 나리는 지연에게 몸을 기울여 무언가 속삭였고 그것은 지연의 얼굴에 미소를 띠게 했다. 지연이 나를 바라보았을 때 그녀의 눈에는 반짝이는 빛이 있었고 그것은 이 밤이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암시했다. 나리 씨가 우리 모두 함께 춤을 춰야 한다고 하네요. 지연이 말했다. 그러면서 손을 내밀었고 나리도 똑같이 손을 내밀었다. 윤석 씨, 어떻게 생각해요? 거절할 수는 없었다. 우리는 댄스 플로어로 향했고 음악은 더 관능적인 리듬으로 바뀌어 있었다. 낮은 조명은 그림자를 만들어내며 우리를 감싸는 듯했고 다른 손님들로부터 우리를 고립시켰다. 두 사람과 춤을 추는 경험은 완전히 새로운 것이었다. 우리의 움직임은 마치 미리 연습이라도 한 듯 자연스러웠고 우리의 몸과 에너지는 완벽하게 하나로 어우러졌다. 나리는 미묘하면서도 자신감 있게 리드하는 반면 지연은 그 흐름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는 듯했다. 그리고 나는 그저 이 순간에 푹 빠져 도전적이면서도 거부할 수 없는 매력에 이끌렸다.
춤이 끝난 후 우리는 집에서 가장 아늑한 라운지 중 하나로 이동했다. 분위기는 분명히 더 친밀하고 강렬하게 바뀌었다. 주변의 대화 소리는 줄어들었고 대신 암시적인 미소와 은밀한 시선 교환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다. 지연은 다시 내 손을 잡았고 이제 그녀의 손길은 더 단단하고 결연한 느낌이었다. 윤석 씨, 그녀는 낮고 강렬한 목소리로 말했다. 이 밤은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밤이 될 것 같아요. 옆에 앉아있던 나리는 그저 조용히 지켜보았다. 그녀의 수수께끼 같은 미소는 현재 상황에 완벽히 만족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듯했다. 그녀는 나에게 가까이 몸을 기울이며 거의 속삭이듯 말했다. 이 밤이 주는 모든 것을 탐험할 준비가 되었길 바랄게요. 그 라운지는 마치 다른 차원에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지연과 나리는 점점 더 편안해졌고 나는 이런 새로운 다이나믹에 완전히 매료되었다. 그들의 가까움, 눈빛, 미소, 그리고 은근한 접촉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매혹적인 게임을 만들어냈다. 하지만 나리는 여전히 신비로움을 유지하며 마치 보이지 않는 계획을 주도하는 듯했다. 윤석 씨, 나리는 낮고 매력적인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당신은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인연들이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모든 것을 이끄는 더 큰 무언가가 있다고 믿나요? 그 질문은 나를 당황하게 했다. 내가 대답하기도 전에 지연이 미소를 지으며 끼어들었다. 그녀의 미소는 무언가 비밀스러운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았다. 모든 게 우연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녀는 말했다. 그러면서 그녀의 손가락을 내 손에 얽었다. 그리고 오늘 밤이 그 증거 아닐까요? 나리는 부드럽게 웃으며 동의하는 듯 했지만 그녀의 표정에는 더 깊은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그녀는 앞으로 몸을 기울이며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당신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특별해요, 윤석 씨. 그래서 내가 오늘 밤 여기에 온 거예요. 당신을 만나기 위해서요. 라운지의 공기가 멈춘 것 같았다. 그녀의 말은 내 머릿속에서 울려 퍼지며 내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의미를 품고 있었다. 무슨 뜻이죠? 저를 만나기 위해서라니? 나는 긴장한 기색을 숨기려 애쓰며 물었다. 그녀가 대답하기도 전에 지연이 자리에서 일어나 와인잔을 집어 나리에게 건넸다. 이걸 위해 건배해야겠네요. 그녀는 부드럽지만 공모하는 듯한 목소리로 말했다. 두 사람은 내가 모르는 이야기를 공유하고 있는 듯한 시선을 교환했다. 걱정 마세요. 나리가 나에게 시선을 돌리며 말했다. 이제 당신이 스스로에 대해 뭔가를 발견해야 할 때인 것 같아요. 그녀는 다가와 내 얼굴을 부드럽게 손으로 만졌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순간이 진정한 우리의 모습을 드러내는 법이죠.
지연도 그녀 옆에 섰고 이어진 몇 분간은 내가 상상조차 못했던 감각의 융합이었다. 접촉, 시선, 속삭이는 말들, 모든 것이 마치 계획된 것처럼 조화를 이루며 평범함을 초월한 순간을 만들어냈다. 그것은 해방감 그 자체였고 강렬했으며 내 안에 잠겨있던 무언가가 마침내 풀려나는 듯했다. 그러나 그때 무언가 달라졌다. 나리는 한 걸음 물러서며 여전히 미소를 짓고 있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이제 진지해졌다. 그녀는 소파 옆에 두었던 작은 가방을 꺼내고 그 안에서 봉투를 하나 꺼냈다. 윤석 씨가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그녀는 봉투를 내게 건네며 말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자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나왔다. 사진 속에 나는 다섯 살이나 여섯 살 정도 되어 보였고 한 여자의 손을 잡고 있었다. 하지만 그 여자는 즉시 떠오르지 않는 낯선 얼굴이었다. 사진 뒷면에는 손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과거는 항상 당신을 찾아오는 방법을 알고 있다. 나는 나리를 바라보며 혼란스러웠고 지연 역시 놀란 표정이었다. 당신은 대체 누구죠? 나는 거의 속삭이듯 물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나리는 신비로운 평온함이 담긴 목소리로 대답했다. 이 밤은 단순히 즐거움이나 연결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당신이 잊고 있던 무언가를 떠올리게 하려는 밤이었죠. 내가 반응하기도 전에 나리는 자리에서 일어나 가방을 집어들고 문 쪽으로 걸어갔다. 지연은 여전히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나를 향해 몸을 돌렸다. 당신 이거에 대해 아는 게 있었어요? 그녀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요. 나는 움직일 수 없을 만큼 얼어붙은 채 방금 벌어진 일을 이해하려 애썼다. 파티, 대화, 모든 것이 내가 아직 풀지 못한 숨겨진 의미를 지닌 것처럼 느껴졌다. 다시 사진을 들여다보며 단서를 찾으려 했지만 미스터리는 여전히 남아 있었다. 지연이 내 어깨에 부드럽게 손을 얹으며 나를 현실로 되돌려 놓았다. 아마 오늘 밤이 당신이 무언가를 탐구해야 하는 시작일지도 몰라요. 그녀는 여전히 따뜻함이 담긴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여기서 가진 것을 즐기는 게 어떨까요? 밤의 긴장감은 바뀌었지만 지연과의 연결은 여전히 남아 있었다. 평범한 파티로 시작되었던 이 밤은 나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 대한 인식을 흔들어 놓는 경험으로 변했다. 나리는 밤속으로 사라졌지만 그녀는 내가 오랫동안 간직하게 될 무언가를 남겼다. 그녀의 존재 목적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그날 밤은 내가 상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내 삶을 변화시켰다.